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꾹!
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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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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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음, 나무로만 만들어서는 특공기지의 멋진 느낌이 안 난단 말이야. 얘들아, 우리 좀 더 근사한 재료를 찾아보지 않을래?
알았어, 좋아.
그래.
와? 와우, 와. 우, 아우아, 우아. 우, 와우. 우와. 와? 음, 와우. 와우. 우와. 와우, 와. 우, 아우아, 우아. 우와. 우, 와우. 우와. 우, 우와, 와, 와, 와. 우, 와우. 우와. 우,
어? 아이쿠!
와?
어? 뭐, 뭐야? 크리퍼다!
와!
아! 아! 아!
볼트,
볼트, 괜찮아?
볼트, 괜찮아?
괜찮아?
난 괜찮아.
우와, 우와, 우, 와우.
어, 저기 몬스터가 다시 살아났어.
으, 와우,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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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모두 피해! 에이!
우와, 음, 와, 와, 와,
아니, 무슨 크리퍼가 이렇게 세?
볼트, 우리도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어. 공격하자!
어... 싸우는 건 좋은데 지금 우리가 가진 무기가 이런 것밖에 없어.
어쩔 수 없지. 몬스터를 잡으려면 이거라도 가지고 싸울 수밖에. 간다!
어?
이야!
새미!
받아라! 이야!
와, 와, 와.
이야!
음, 와우, 와우, 어, 우와,
야!
와우,
야!
어?
어? 이 녀석 어디로 갔지?
어디로 갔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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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와우, 우와, 와우,
얘들아, 괜찮아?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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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음, 와우, 와우.
으, 역시 이런 무기론 안 되겠어. 그 방법을 사용할 수밖에.
저건 티엔티 캐논 대포 아니야? 저거라면 승부를 볼 수 있겠어.
이야!
좋아! 내가 만든 캐논 대포 맛 좀 봐라! 얍! 야! 받아라!
볼트, 좋은 작전이었어.
이야! 캐논 대포를 만들 생각을 하다니 정말 멋지다, 볼트!
흥, 대단했어.
하하! 내가 만든 거 끝내주지? 그나저나 참 특이한 크리퍼였어. 어? 저 안에서 빛이 났는데?
음?
뭐지?
가보자!
그래.
어? 이거 봐! 황금 상자야!
이게 어디서 난 거지?
아까 그 크리퍼 녀석이 가져다 둔 건가?
그럼 내가 연다. 에이! 우와! 희귀한 아이템이 가득 들어있잖아!
이걸로 멋진 특공 기지를 만들 수 있겠어.
빨리 만들어보자!
와, 신난다!